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좇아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좇았더니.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성공을 일구는 아침, 오늘의 큐티 주제입니다. 성공한 투자자이자 베스트셀러 작가인 팀 페리스는 성공에 관한 수많은 책이 결국 어떤 일을 지속해서 반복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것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페리스는 우리 시대에 성공한 사람들을 찾아가 중요하게 여기는 습관이 무엇인지를 물어봤습니다. 거의 모든 사람이 아침의 습관을 중요하게 여긴다고 대답했습니다. 세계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이 가진 아침 습관 다섯 가지입니다. 일. 잠자리를 바로 정리한다. 이. 명상으로 정신을 깨운다. 삼. 가벼운 체조나 조깅으로 몸을 깨운다. 사. 차나 커피를 마시며 간단한 책을 읽는다. 오. 그날 할 일을 정리한다. 과거부터 지금까지 반복해왔던 일들이 지금 우리의 현재라는 결과물입니다. 특별할 것도 없는 간단한 일이지만 매일 아침 이 일을 반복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성공했듯이 신앙생활도 기본이 가장 중요합니다. 가장 고요하고 중요한 시간인 아침을 우리의 몸과 마음 그리고 믿음을 개발하기 위한 좋은 습관들로 채우고 반복하십시오. 복되고 형통합니다. 아멘. 주님, 매일 아침 시간을 정해놓고 주님을 만나는 일을 생활화하게 하소서. 세상적인 일보다는 신앙생활의 우선순위를 둔 충실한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묵상하시면서 각자의 영적 일지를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라디오 큐티 임동진 목사였습니다.